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 예, 올해는 유심히 이제 고추가 이제 가물다 비가 오는 바람에 이제 고추가 이제 많이 터진다고 이제 문의들이 많이 이제 오, 이제 오는데요. 이제 이 고추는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예, 고추 안 터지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물론 고추가 뭐 전혀 안 터질 수는 없는데 이제 물론 이제 품종에 따라 또 좀 더 잘 터지는 품종도 있고 좀 덜 민감한 품종도 있는데요. 제가 농사를 지금까지 쭉 지어오면서 느낀 점은 이 고추는 이 두둑을 높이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고추는 모든 작물은 뿌리에서 호흡을 하기 때문에 두둑이 낮게 되면은 통기성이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비가 한 오 일씩 이상 한 일주일까지 비가 올 때가 있는데요. 장마철에는. 그러면 그렇게 비가 오게 되면은 이 땅속으로 물이 스며들게 되면은 이 뿌리가 잔뿌리가 썩게 됩니다. 그럼 잔뿌리가 썩게 되면은 이 고추가 햇빛 났을 때 시들었다가 다시 또 이제 저녁 때 이제 잎이 펴지고 그러는데요. 그 원인은 첫째, 이 고추가 두둑이 낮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우시더라도 경운기로 고를 타시던 아니면 관리기로 고를 타시던 두둑을 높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힘드시더라도 예, 뭐 두둑을 넓고 좀 높게 하셔야 비가 많이 올 때 땅속으로 물이 스며들더라도 두둑이 높게 되면은 밑에 아랫부분만 이제 많이 이제 젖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윗부분에서는 수분이 이제 밑에서부터 서서히 올라오게 된, 되는데요. 두둑을 만드실 때는 특히 고추는 구십짜리 비닐을 까시는 분이 계시고 일 미터짜리를 까시고 아니면은 일 미터, 저 같은 경우는 일 미터 이십짜리 비닐을 멀칭을 하게 되는데요. 왜 그러느냐면 두둑을 예를 들어 구십짜리나 일 미터짜리는 고추 두둑을 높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추는 무슨 관리기로 고를 킬 때도 한 번 다니, 다니시면은 두둑이 낮으니까 좀 어려우시더라도 두 번, 세 번 다니셔서 두둑을 좀 넓게 잡으셔가지고 일 미터 이십짜리 비닐을 깔게 되면 흙이 높이 한 뼘 이상 높이 흙이 올라가고 좀 두둑이 크고 넓기 때문에 비가 오더라도 땅속으로 물이 덜 들어가고 이제 많이 이제 흘러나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비가 계속 온다고 하더라도 이 땅속에서 수분 변화가 심하지 않기 때문에 고추가 덜 터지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두둑이 낮아가지고 비가 조금만 와도 땅속으로 다 스며들고, 또 스며들어도 두둑이 낮으니까 이 속에서 물이 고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고추가 예를 들어서 예, 이제 요만큼만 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비가 계속 와가지고 수분을 많이 이제 흡수하게 빨아먹게 되면은 이 고추가 이렇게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 고추가 커지게 되면 이 고추가 팽창이 돼서 안 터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추가 이제 터지게 되는데요. 이제 그렇게 두둑이 낮아서 이제 고추가 터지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올해는 특히 더 실감을 많이 하셨을 텐데 이 고추에는 반드시 예, 옆에 무슨 지하수가 있어서 평밭 같은 경우는 평밭 같은 경우는 이제 고랑에다 이제 넣어주시면 되고, 만약에 이제 평밭이 아닌 경우는 에, 철물점에 가셔서 밸브를 몇 개 사셔가지고 예, 호스를 예를 들어 한 십구 밀리미터 정도 호스를 연결해서 그 고랑에 조금씩 압력을 맞춰서 열어놓게 되면은 아 뭐 다섯 여섯 고랑 정도도 동시에 물이 찬찬히 내려가게 되면 약간 비알진 밭도 높은 데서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밑으로 물이 모조리 먹어 내려오기 때문에 가뭄이 있을 때 어느 정도 가뭄 피해도 줄일 수 있고 또 고추가 터지는 것을 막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고추 고랑을 높게 만들고 고추 비닐 속에 점적 호스를 넣었을 때는 에, 가물을 때 물을 대주기 때문에 이 고추가 이 가뭄을 타지 않고 항상 자기가 먹고 싶을 수 있는 수분을 빨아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고추가 터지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대다수 밭이 이제 물을 관수시설을 잘 하신 분들 계시지만 관수시설을 못한 밭에서, 밭에, 밭에서는 이제 그 오월 달, 유월 달에 막 이제 가물을 때, 장마, 장마 전에 가물을 때 이제 물을 못 대주게 되면 고추가 자기가 원하는 수분을 충분히 빨아먹지 못했기 때문에 고추가 이제 자기 생장점이 예를 들어서 요만큼만 커여갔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붉어가는 과정인데, 이제 그때 이제 요거 시기가 지나면서 장마가 지게 되면은 장마는 비가 뭐 오 일, 일주일 자주 비가 오기 때문에 이 뿌리에, 이 뿌리가 이 수분을 빨아먹게 되면은 이 고추가 요만큼만 크고 붉으려고 그랬던 것이 수분을 계속 빨아올리게 되면은 결국 고추가 팽창이 돼가지고 고추가 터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고추를 터지지 않게 하는 원인도 에, 고추를 심을 때 점적 테이프를 넣으셔가지고 에, 가물을 때 뭐 일주일에 한 번이라든지 이제 날짜를 봐가며 온도를 봐가면서 에, 물을 대주시게 되면은 평상시 물을 계속 먹었기 때문에 에, 사람으로 말하면 목, 목마른 사람이 물을 많이 먹지 목마르지 않은 사람이 물을 많이 먹, 먹지 않습니다. 이 고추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계속 가물다가 이 비가 오게 되면은 자기가 원하는 것 이상으로 수분을 빨아먹게 되면은 이 열매는 안 터질 수가 없습니다. 왜 특히 빨간 게 터지느냐면 빨간 거는 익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더는 크지를 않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 이 파란 고추는 비가 와도 계속 크기 때문에 터지질 않는데, 이 가물을 때 열린 고추는 요만큼만 클라고 생각을 했는데 수분을 계속 뿌리에서 빨아먹게 되면은 이 팽창이 돼서 안 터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제 고추 농사를 지으실 때 가능하시면은 물이 있는 밭에 심으시게 되고, 그 다음에 두둑을 어려우시더라도 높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보게 되면은 이제 이 고추를 심어 놓고 한 십삼 일에서 십오 일 안에 한 번만 구멍을 뚫고 비료를, 추비를 주면 되는데, 어떤 분들은 가운데다 한 번 주고 또 이쪽 오른쪽에 한 번 주시고 왼쪽에 한 번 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아, 비닐을 한 세 군데를 구멍을 뚫어 놓게 되면은 이 장마 때 특히 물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풀도 나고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한 번만 구멍을 뚫어서 주시고, 그 이후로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 고추 나무 키만큼 뿌리가 가기 때문에 하나 걱정하시지 말고 비 온 때 저녁 때 뿌리시던지, 아니면은 비가 많이 안 온다 그러면은 비 오기 전에 고추고리에 뿌리게 되면은 비가 오면서 비료가 녹아서 땅속으로 스며들으니까 아무 걱정하시지 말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제 고랑에 부직포를 깔기 때문에 이제 어떤 분들은 그 부직포 위에 비료를 뿌리면 비료가 안 들어간다 그러는데, 이 부직포는 물을 한번 부어 보시면 아시지만은 이 고랑에 깔으셨다고 하시더라도 물이 바닥으로 들어가니까 한번 걱정 마시고 비료를 뿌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료를 뿌리실 때는 한 번에 많이 뿌리시지 말고 앙상하게 비료를 떨어뜨려서 뿌리에 상하지 않고 자주 뿌리게, 일주일에 한 번씩이나 열흘에 한 번만 뿌리게 되면은 비료도 많이 안 들어가면서 작물이 원활하게 잘 빨아먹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하도 여러분들이 이 고추가 많이, 얼마 전만 해도 고추가 많이 터진다고 이제 문의가 많이 왔었는데요. 제가 항상 고추 농사 지으면서 느낀 점이 두둑을 높이해서 수분 변화를 덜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는 비닐로도 막 추비 준다고 몇 구녕씩 막 뚫어 놓는 것도 좋지 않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가능하면은 점적 시설을 하셔서 가물을 때도 고추가 충분히 물을 빨아 먹을 수 있게끔 해주셔야 그 이후에 장마에 비가 많이 와도 고추가 터, 터지는 것을 최대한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점적 테이프 놓으시고 두둑 높이 하시고 요 두 가지만 지키셔도 고추 터지는 거를 많이 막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